손가락 하는 거, BHP 하는 거 조금 요령을 좀 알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엄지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엄지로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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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데, 눌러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이거 속도를 빨리 할 뿐이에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전체로 막 정신없는 것 같은데 눌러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거를 빨리 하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어머니 느낌이 좀 어떠세요? 손가락 왔다 갔다 손 좀 해보세요.
부드러워요.
언제부터 아프셨어요?
손이요?
몇 년 됐어요?
오래되진 않았어요.
몇 년 됐어요?
2, 3년.
2, 3년 됐는데 제가 지금 한 5분밖에 안 해드렸는데 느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느낌이 부드러워졌어요.
5분밖에 안 했는데. 그리고 아까 제가 어떻게 하라고 알려드렸죠? 혼자서 할 때는 그렇게. 아, 이거 어떻게 손을 떼지 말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떼지 말고 눌러가지고 이렇게 손톱으로 눌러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끝에 해가지고 눌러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거 한번 정확하게 알아야지 내가 하시니까 한번 해보실래요? 집에서 열심히 하세요. 관절 2, 3년 되시니까 열심히 하시라고 저희가 이제 이렇게 해드리는 게 아니라 자가 힐링 명상법 BHP 그거 알려드리는 거지 제가 집에 다 못 해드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혼자서 할 수 있는 거 알려드린 거고, 이제 거짓말처럼 이제 기적이 일어나는 거를 저희가 알려드리는 건데 정확하게 하셔야지 내가 하고 주변에 전달해 주시니까 그거 좀 꼭 좀 열심히 하셔가지고 내가 좋아지시고 어르신 좋아지시고 그 다음에 주변에 많이 좀 알려주세요. 예, 그럼 BHP 100만 화이팅! 예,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